미국의 월터 딕스, 프랑스의 르메트르. 자, 스타팅 블록에 발을 갖다 대고 이천십일 대구 세계 육상선수권대회 남자 백 미터 결승 오 레인의 자메이카 우사인 볼트 이제 출발 준비합니다. 자, 출발했습니다.
어! 어, 우사인 볼트 파울이에요!
플라잉의 우사인 볼트 플라잉입니다.
우사인 볼트예요!
우사인 볼트 플라잉!
예, 파울이에요!
우사인 볼트 플라잉 파울입니다. 실격!
예. 아, 이거 무슨 일이에요?
아, 우사인 볼트 실격이에요. 우사인 볼트 플라잉 실격입니다. 이변이군요.
그렇습니다. 이거 어떤 일이냐.
네, 볼트 실격이에요. 벌, 어, 입을 다물질 못하게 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어떻게 된 건지 우사인 볼트 선수 왜 여기서 뭐냐면은 맞습니다.
우사인 볼트 실격. 아, 스타트에 대한 부담이 있었나요? 네.
지금까지 그런 얘기가 많이 나왔었거든요.
그렇죠.
반응 속도가 늦다. 이건 반응 속도와 스타트는 다른 건데요.
그렇죠.
스타트가 늦다라는 것은 아니었는데 스타트에 대한 부담 때문에 결국은 파울로 뛰어보지 못하는 우사인 볼트 선수.
아, 우사인 볼트 선수 남자 백 미터 결승 플라잉 파울로 경기를 치르지 못하고 출발선을 떠납니다.
아, 저는 이렇게 봐요.
대단한 이변이 벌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우사인 볼트 선수가 여기서 좋은 기록을 내면서 좋은 경기를 하는 그 모습 보세요.
네.
지금 먼저 튀어나왔어요.
아, 먼저 나왔어요.
예.
우사인 볼트 선수.
아, 아까워요.
아무래도 구 초 오팔 자신의 기록을 바꿔놓고야 말겠다는 그런 부담이 마음에 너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대구에서 한국에서 바로 이 운동장에 와서 있는 모든 분들이 우사인 볼트 뛰는 모습을 보고 싶어서 왔는데요.
그렇죠.
그 모습을 볼 수 있었어야죠.
자, 전 세계 팬들이 기다렸던 우사인 볼트의 결승선 통과 장면을 우리는 모두 볼 수 없게 됐습니다.
아, 아쉬워요.
본인은 어떻겠습니까? 자, 하지만 백 미터 결승 경기는 계속 이어집니다. 비코, 베일리, 콜린스, 딕스, 블레이크, 카터, 르메트르 일곱 명의 선수가 다시 한번 출발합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 불꽃 튀는 마지막 승부인데요.
그렇죠.
네,
메달을, 금메달을 걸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된 거예요.
그렇습니다. 자, 블레이크, 카터, 자메이카 선수가 두 명이고요. 남자 백 미터 결승. 자, 출발했습니다. 자, 삼 레인의 콜린스, 콜린스가 나옵니다.
콜린스예요. 콜린스예요.
콜린스, 콜린스가 앞서로 나옵니다.
콜린스예요. 콜린스.
콜린스, 하지만 자메이카, 자메이카, 자메이카 오른쪽에서 우승!
콜린, 막가네. 아! 딕스 콜린스까지 가네요.
자, 블레이크 선수.
블레이크, 딕스 콜린스.
자, 대단한 막판 스퍼트를 보여준 선수입니다. 자메이카 결국은 블레이크 선수가 우승을 차지하는군요.